사일오 총선 연수구을 후보자 초청 토론회가 NIB 남인천방송에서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일영, 미래통합당 민경욱, 정의당 이정미 등 세 명의 후보가 참석해 자신의 공약을 소개하고 연수을 지역 주요 현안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일오 총선을 일주일 앞두고 열린 연수구을 후보자 초청 토론회. 후보들은 저마다 연수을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일영 후보는 송도를 교육 명품 도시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고의 교육을 위해서 어린이집부터 초, 중, 고, 대학까지 한 지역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교육 특구로 조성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민경욱 후보는 교통망 확충을 내세웠습니다.
갚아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인데 국회의원이 되는 순간 법제
송도의 서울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공약입니다.
저는 GTX-B 노선 조기 착공, 또 조기 개통에 더해서 남북광역급행철도에 연계해서 강남과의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정의당 이정미 후보는 송도의 자산이 인천시로 이관되는 걸 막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에서 꼭 필요한 한 사람, 대한민국 정치에서 꼭 필요한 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인천타워 사업을 부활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송도로부터 빼앗아간 자산 이관을 다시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송도의 자존심인 인천 타워를 다시 부활시키는 그 일을 추진해 나가야
사일오 총선 후보자 초청 토론에서는 자신이 지역 현안을 해결할 적임자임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일영 후보는 집권 여당에 힘을 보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주민 여러분, 지나온 사 년의 시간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힘있는 여당 후보 저 정일영은 지역의 오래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제일 어, 책임자라고 책임자 나라를 걱정하는 여러분들께서 집권 세력의 국정 독주를 견제하고 무너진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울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미래통합당 민경욱 후보가 내세운 건 문재인 정권의 심판입니다. 정의당 이정미 후보는 거대 양당을 견제할 세력이 정의당임을 강조했습니다.
되고 싶습니다. 우리 송도 읍면 홈로는 약간 코미디 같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 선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백 석이 넘는 거대 양당에 한 석을 더 보태는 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저에게 이 한 석은 너무나 절박합니다.
후보들은 송도 구공구 화물주차장 건립에 대해선 공통되게 반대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연수을 지역 발전을 위해 저마다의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후보들, 유권자들의 현명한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